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업데이트 후기 영상인데요. 일단 호박 강화부터 살펴보고 싶습니다. 기란마을에 오시면 펌프킨이라고 해서 이벤트 상인이 있습니다. 얘가 지팡이, 바구니, 반지 판매하는데 이것들을 강화해서 이벤트 컬렉을 넣거나 잡템을 제작하거나 이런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일 퀘에서 장비 상자 주는 것도 있거든요. 호박 장비 상자. 이거 같은 경우는 한 개씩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강화하는데 의미는 없고 강화를 하시려면 여기서 구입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삭제하시면 안됩니다. 이것도 아데나거든요. 사만 오천 아데나에 이런 식으로 팔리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삭제하지 마시고 꼭 판매하시길 바랍니다. 포장지 풀어도 이렇게 팔립니다. 가격은 똑같아요. 사만 오천. 아무튼 이것들을 강화해서 이 차 저차 해야 되는데 강화 확률부터 좀 살펴볼까요? 가장 먼저 지팡이. 이거 같은 경우가 무기거든요. 무기가 정말 안 뜨기로 소문이 났어요. 육에서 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이것 좀 높아진 것 같습니다. 예전보다 좀 높아진 느낌인데? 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에서 팔이 갑자기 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선 넘죠? 그 팔도 도전을 좀 해봅시다. 그리고 이 이벤트가 단순히 젤데이만 소모된다고 생각하시면 안됩니다. 이게 아데나 소모도 정말 장난 아닙니다. 진짜로. 무지막지해요. 아홉 개인데 하나 정도는 뜨겠죠? 하나는? 뭐 이러합니다. 보시다시피. 아 근데 구 뜰 확률이 몇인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팔짜리는 하나 만들어야겠어. 어우, 팔짜리 두 개 떴는데 팔에서 구 확률이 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팔에서 구 확률 구 점 오 퍼센트. 보시다시피 확률이 진짜 개차반이기 때문에 이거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진짜 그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구도 좀 볼게요. 방어구도 확률이 어떠한지. 일단 사에서 오 확률이 사십오 퍼센트예요. 오까지는 할만해요. 그리고 이제 육까지도 그렇게 최악의 확률은 아닙니다. 오에서 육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하면 음, 그럭저럭 뜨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칠부터입니다. 어? 이거 좀 좋아졌는데? 예전엔 십 몇 퍼센트였는데? 육에서 칠, 이십 퍼센트네요. 칠까지도 어쩌면 할만할지도. 그런데 이제 마지노선이 저는 육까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육까지. 칠에서 팔 확률도 한번 볼까? 그래. 하나 뜨겠지?
진짜 딱 하나 뜨네요. 칠에서 팔 확률이 구 퍼센트네요. 무지막지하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반지 있는데 이 반지는 장신구입니다. 장신구. 그래서 장신구 주문서를 제작해야 돼요. 기타 주문서 장신구 강화. 여기 보시면 이 장신구 마법 주문서 있는데 이거 본인이 차고 있는 악세에 바르시면 안 됩니다. 오림 주문서랑은 전혀 내용이 달라요. 러쉬에 실패하면 장비 증발하는 주문서입니다. 그래서 오림의 주문서랑 착각하시고 이거 바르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이거 제작할 때는 젤데이가 한 장씩 들어가고요. 여기에 축복의 가루도 들어가요. 축복의 가루 백 개. 그리고 아데나 십만 소모됩니다. 이거 하는 것도 은근히 많이 나가요. 그리고 처음에 제작에 이게 비각인으로 이렇게 찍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아니, 무조건 처음에 이거 비각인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누르셔가지고 각인으로 바꾸신 다음에 이렇게 제작하시는 게 좋겠죠? 영에서 일은 육십사네요. 일에서 이는 사십사, 이에서 삼은 삼십팔입니다. 그리고 삼에서 사가 좀 낫네요. 이십육 퍼센트. 그나마 무기랑 방어구에 비하면 이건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랄까? 아무튼 보시다시피 강화 확률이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그렇다면 이제 할만한 컬렉은 무엇이고 할만한 제작은 무엇인지 이 부분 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달콤한이라고 하고 검색 누르면 좀 보기 좋게 이 관련 컬렉만 이렇게 여섯 개가 나오거든요. 이 여섯 개 중에서 그나마 이거 두 개는 좀 할만한 것 같습니다. 피 백, 솔직히 이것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건 좀 귀여운 수준이니까. 그리고 밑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이 퍼센트, 이거 정도는 하는 게 좋겠죠? 칠짜리 하나, 오짜리 하나, 그리고 일반지 이렇게만 넣으면 됩니다. 이 컬렉들은 십일월 이십일 점검 이후에 삭제되는 기간제 컬렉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는 너무 높아요. 구짜리, 구짜리, 팔짜리, 구짜리. 제작에서 이벤트, 이벤트, 달콤한 호박축제. 여기 보시면 첫 번째로 이거 있어요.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상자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드다 한 개에서 열 개가 랜덤으로 나오는 상자예요. 그리고 계정당 오십 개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재료를 살펴보면은 안전강화 육지팡이, 안전강화 사바구니, 그리고 그냥 호박반지입니다. 그래서 데이 삼백 장, 젤 이백 장 이렇게 소모하면 드다 상자 오십 개 만들 수 있는 건데 각인 젤데이가 좀 많으신 분들은 이 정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만들었거든요. 상자 오십 개 열면 드다 몇 개 정도 획득할 수 있는지 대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확인으로.
어, 그래도 좀 밸런스 있게 나오는 것 같지가 않네요. 백육십사 개 나왔네요. 저는 백육십사 개. 그런데 이 드다 같은 경우는 창고 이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사용할 캐릭터로 제작하고 포장지도 뜯으셔야 돼요. 상자 자체도 창고 이동 안 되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걸로 봉인 같은 거 풀 수 없죠. 옆에 보시면 이벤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좀 할만한 게 이거 아닌가 싶습니다. 종합코인 상자. 이거는 계정당 다섯 개 만들 수 있는데 여기서 스트레스가 있긴 하지만 불가능한 수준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종합코인 상자에서는 성물코인도 획득할 수가 있어서 성물코인이 배고픈 저는 이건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이거는 일만 개에서 십만 개, 아니 거의 일만 개만 나옵니다. 거의 일만 개만. 이것도 지금 만들어서 한번 열어볼게요. 종합코인 상자 이것도 지금 했는데 이게 복병이었어. 이 반지가 은근히 안 뜨더라고. 확률 개 사기인 것 같아요. 이 반지가 진짜 은근히 복병이었습니다. 와, 이것 때문에 순간 욱했어요. 이거 만들다가. 아무튼 다섯 개도 만들어서 열어보겠습니다. 일만 개에서 십만 개인데 그렇게 기대하면 안 되죠. 성물코인 제발. 와, 색깔별로 만 개씩 나왔네요. 그 다음으로 퓨어엘릭서 상자인데요. 솔직히 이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팔지팡이 이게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아까 제가 운이 없었던 걸 수도 있는데 데이 육백 장 써가지고 지팡이 두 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무시하고 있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저는 아까 하다가 팔지팡이 두 개 떴기 때문에 이거 두 개 만들겠습니다. 하나 제작하면 상자 두 개인데 이 상자는 두 개에서 다섯 개 나오는 상자입니다. 음, 여덟 개 먹었네요. 그리고 이제 룬 상자 있는데 이게 좀 미친 것 같죠? <laughs> 어, 나도 모르게 미쳤다는 말이 나왔는데 구무기 들어가고 팔방어구고 사반지입니다. 그런데 획득하는 것이 고작 룬 하나예요. 그 와중에 성장룬은 선택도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올드보이 마렵습니다. 이벤트 기획하시는 분 잡아다가 이거 만들 때까지 풀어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군만두만 먹이면서. 진짜 올드보이 마렵다는 거. 그리고 종합팩 상자, 이거 같은 경우도 구무기예요. 신비한도 아니고 상급이기 때문에 이것도 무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호박축제 카드 상자 있는데 이것도 무시무시하죠. 이 세 개 중에서 한 개를 획득합니다. 확률에 따라. 만약에 이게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면 진짜 이 꽉 깨물고 만듭시다 이런 말 했을 거예요. 그런데 확률에 따라예요. 내가 원하는 거 선택이 안 된다는 말이죠. 아마 대부분 마법인형 흑장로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성물카드 호박사탕 바구니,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성물이지 않습니까? 컬렉용? 이렇게 두 개 컬렉이 있는 이번에 새로 나온 성물인데 이것 때문에 저거를 만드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확인하셨다시피 확률입니다. 확률. 진짜 어렵게 만들었는데 저걸 못 얻을 확률이. 그리고 고급 드다 상자도 있는데 이거는 러쉬를 좀 해야 됩니다. 젤데이가 좀 더 들어가겠죠. 지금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린다고 각인 젤데이를 좀 썼어요. 처음에 기억하십니까? 각인데이 천사백 장 있었는데 오십삼 장 남았고요. 각인젤도 거의 팔백 장 넘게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획득한 게 무엇이냐? 퓨어 엘릭서 여덟 개, 명코 이만 개, 변코 일만 개, 인코 일만 개, 성물코인 일만 개, 그리고 드다 백육십사 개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합니다. 웬만하면 이 드다 정도랑 진짜 좀 러쉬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종합코인 상자 정도가 마지노선이 아닐까, 뭐 이런 부분은 참고 정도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강화할 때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창고 이동도 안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인벤 칸만 좀 차지하는 그런 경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만 제발! 아, 안 떠, 안 떠. 이거 진짜 안 떠요. 그리고 이제 시즌 패스 구매하셔야죠. 시즌 패스. 상점에서 이벤트 여기 보시면 이백만짜리 시즌 패스가 있어요. 이거 구매하셔야 됩니다. 와, 아데나 다 썼네. 그 호박 강화하는 거, 그거 아데나 소모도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아무튼 시즌 패스 구매하면은 이거 활성화되면서 이것들 받을 수 있는데 내용이 좀 많이 후집니다. 그리고 천이백 다이아짜리 시즌 패스가 또 있거든요. 이거는 다이아로 구매하는 시즌 패스입니다. 경험치 획득량 증가 삼 퍼센트 버프, 기간제 버프죠. 그리고 십오 일 동안 사용하는 진주전강 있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코인 오천 개씩입니다. 쭉 코인 오천 개다가 마지막 날 코인 선택 상자, 성물 코인 선택 없는 코인 선택 상자죠. 이거 열 개입니다. 천이백 다이아인데 아마 이 코인 선택 상자도 그렇고 코인 오천 개씩 주는 것도 있고 십오 일간 진주전강도 있고, 이것 때문에 다이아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 하시는 분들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티제이 쿠폰 성물 합성 전부 사용하셨습니까? 저는 아직 안 했어요. 아침에 하려고 그랬는데 이것저것 하다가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그리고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영웅 도전을 하긴 했었는데 성공해버렸죠. 그래서 그냥 희귀 하나 이렇게 갖고 가게 됐습니다.
중복이네요. 주말 특별 제작도 좀 봐야 되는데요. 일단 드다 백 개 제작 있습니다. 할파스 천 개로 드다 백 개 만들 수 있고 이천만 아데나로 드다 백 개 만드는 거 있습니다. 아마 재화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거 사용해서 드다 이렇게 바꾸실 것 같습니다. 강화 이벤트 그거보다는 이게 좀 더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고 주말 특별 제작에서 에오딘의 최상급 룬 상자 명고 삼십만 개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최하갈 룬 하나고 대박 터졌다 그러면 영웅룬, 진짜 미라클 터지면 전설룬이죠. 이거 확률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거 했다가 여기 명고 다 날렸거든요. 여기 백이십만 개인가 있었는데 이거 하다가 다 날렸었어요. 그리고 재계 컬렉션 조각, 이거 같은 경우는 스톤 주머니 여섯 개로 한 개 제작입니다. 무시무시하죠? 그리고 연금석 컬렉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질서의 연금이 상시화로 바뀌면서 이 연금석 컬렉까지 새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파템이랑 가격이 좀 올랐더라고요, 제가 하는 서버는. 그리고 파템 말고 젤데이 가격도 조금은 올랐죠, 조금은. 워낙 확률이 엉망이라서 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오르진 않는데 그래도 소폭 상승했다는 거. 뭐 이 부분까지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 일 영상 일 러시 모아두었던 수호석 좀 쓰겠습니다. 이거 상자도 다섯 개 있는데 총 열한 개거든요. 여기 수호성 거의 안 돼 있어가지고 일단 하던 거 명중부터 하나 뚫고 바로죠. 좋습니다. 이 흐름 그대로 과감하게 파이널 붐 가운데로 딱 제발. 으아! 아, 나 이거 수호성 열한 개 모으는데 두 달은 걸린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런데 쓰는 데는 삼 초가 안 걸려. 너무너무 허무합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